나도 모르게 저지르는 이 위법 행위들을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거기 남의 집인데. 하하이.
아하이. 무단침입.
네.
그 빈집인데도 들어가면 안 되죠.
아.
주인은 있을 테니까.
아, 안 돼요. 그렇죠.
네.
기차길 걷는 거.
김숙 씨가 잘 못 걸으시는 바로 그 기찻길.
네, 이거 잘 안 되더라. 이거 어렸을 때 진짜 많이 했었는데.
네.
제일 비싸네 저게.
오, 저 25만 원.
3회 이상.
이건 왜요?
아.
왜?
왜 뽀뽀하면 안 돼요?
아니죠. 뽀뽀하고 난 다음이 문제죠.
아, 뽀뽀는 봐주네. 뽀뽀는 봐준다.
아하.
노상.
요거 노상방뇨.
그렇죠, 그렇죠.
노상방뇨.
얼마예요?
아.
자, 이게 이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저희가 나눠서 저런 위법행위를 한다고 하면 하루에 45만 원 뚝딱 나가거든요.
네네네.
어우.
근데 우리나라만 약간 그 노상방뇨 벌금 좀 적은 거 알아요?
아, 그래요?
다른 나라는 엄청 비싸요. 싱가포르이 얼마게요?
얼마요?
41만 원이요.
와.
41만 원이고 이탈리아 얼마인 줄 아세요?
와, 4배네.
얼마예요?
1,300만 원.
노상방뇨가요?
네.
1,300만 원이라고요?
하긴 거기는
와.
대박.
길거리가 다 유적지잖아요.
1,300이고 미국 버지니아주는 징역 1년에다가 2,500달러.
예.
그러니까 300만 원이죠.
징역 1년.
솔직히 말하면 노상방뇨를 하느니 바지에 싸는 게 낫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게 현명한 거죠.
그렇죠. 그건 노상방뇨 아니지.
그건 노상방뇨가 아니지.
그렇죠.
실수한 거지.
실수야, 그거.
그건 노상방뇨가 아니에요.
실수한 거지.
Mistake죠. 그건 mistake.
아니면
그래.
그러네요.
이렇게 노상방뇨 했더라도 경찰이 오면 빨리.
그 자리에 누워야죠.
<laughs> 아니, 그거는 좀.
주저앉아.
아니, 그거는 좀. 그거는 좀.
45만 원 때문에 존엄성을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
존엄성을 45만 원에 팔았어.
자. 자.
자, 요거 문 닫으면 자, 100만 원입니다.
지금 딱 한강 가서 텐트 치면 딱 좋겠다. 100만 원이에요?
한강에서 텐트 문 닫으면 100만 원이에요. 전부 open the door.
차는 왜? 차는 괜찮지 않나?
아하. 으악! 저게 뭐야?
아, 이건 뭐야?
호텔 발코니에서 저렇게 나체로 서 있거나 그러면은
야.
나체 고라니가 나타나면
발코니.
네.
정말 끔찍하겠네요.
아, 고라니네요.
발코니에 서 있으면 안 되는구나. 아, 공연
실제 있던 일이군요.
네네네.
음란죄 유죄가 되는군요.
촛불 뭐예요? 촛불! 이벤트, 이벤트.
이거 있지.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그렇죠. 많이 하죠. 놀이터 같은 데서.
잡았다요, 너.
이제 아셨죠?
아, 근데 차도 조심해야 되는구나.
근데
창문 열면 안 돼.
왜 이렇게 다들 조심하려고 <laughs> 저런 일을 저지르실 예정이신 거예요?
<laughs> 다들 자꾸 없으면서.
조심할게요. 네.
우리 단순해서 그래요.
자.
<laughs>